어서와 친구야. 오늘은 203회가 되네. 오늘 내가 선정한 글은 그 왜 가끔 소개하는 김상도 시인 요 아침바다를 가지고 뭐 여러 편을 읽어봤는데 오늘 선정한 글은 따로 또 같이라는 글인데 함께 음미해 보도록 하자고. <clears throat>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것은 내 영혼의 빈자리를 찾는 것이고 가림막을 걷어내는 것이고 도달할 길을 준비하는 것이고 내 영혼의 또 다른 정서를 입는 것이겠지. 한 편의 시가 그냥 쓰여진 것이 아니기에 글쓴이의 삶을, 시인의 안목을 헤아리는 것은 나의 또 다른 행복감의 산실, 그야말로 삶의 스승을 만나는 공부가 되는 것이기에 한편의 시는 시인의 눈물일 수도 비애일 수도 미쳐서 쓴 자존감일 수도 행복감일 수도 있겠지. 시로서 보내온 이 사랑의 언어가 나의 삶을 진지하게 하니 그것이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나의 변이야. 제203회 2021년 2월 6일 토요일. 따로 또 같이. 김상도. 결혼은 둘이 아닌 하나가 또 다른 하나로 되는 것. 뺄 것도 없고 더할 것도 없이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점점점 백발도 보석처럼 빛이 나게 서로를 안아주는 것. 복되고 거룩한 날 하늘이 두 사람을 사랑하여 하나 되는 날을 주셨으니 백년을 살아도 향기를 잃지 않는 꽃처럼 그렇게 사랑의 촛불을 밝히리라.
아유, 이거 참 남다른 그 감흥이 돋는데?
진지해.
아주 참 감수성이 깊은 양반이구만.
인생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이 김상도 시인이 그 환경에도 또 관심이 남달라. 그래서 이제 이쪽 집에서 좀 뭐 버린 듯한 어떤 그런 물건이 쓸만하면은 저쪽 집으로 옮기는 거야. 그래서 가능하면 약간 알뜰히 바꿔 쓰기도 하고, 참 그 사려가 깊은 그 부분이 있어. 우리 집에 올 때는 그냥 안 와. 꼭 뭐 들고 오는데 뭐 됐을 수 있는 것들 그런 걸 좀 가지고 오시지. 아니, 저놈 어디 갔나? 아, 오늘은 그 한내에 그 전에 이제 나하고 저 그 리지오를 같이 하던 그 전 단장님이 계시는데, 아, 상추를 이렇게 보내셨어. 이게 지금 한겨울에 글쎄 이 상추가 이렇게 참 뭐, 응? 귀한 건데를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저 상추 쌈을 가지고 먹방을 해야 되겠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혜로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거 받아요. 나 나오지 않게. 밥 먹어.
이거 봐.
어? 젓가락이 한 짝뿐이 없다, 근데?
어, 그래?
어. 이건 안 먹어?
나는 지금 끓이고 있어.
많아?
밥 조금 더 주려. 아이고.
그러면은 저기다 둬.
그래서
응. 강아지 둬주고. 저 위에 집에 전지하나 봐, 미오빠.
어.
사람이 막 많이 올라가는 거.
친구야, 지금 내 옆에 앉은 이 친구는 내 큰 처남이야. 걔 오늘 집에 놀러 왔는데 오늘 먹방을 같이 하게 됐네.
이게 청국장에다가 저거를 한 거지? 저기 고춧가루를 더 집어넣은 거지?
어. 우리는 밍밍한 게 싫어갖고 자꾸 넣게 돼.
이게 원래도 들어있지 않아?
응?
원래도 들어있지 않아? 이장님네 댁에서 만드는 안 넣은 거였어?
안 넣더라고. 어, 성당 다니는 애한테 얻었는데 안 넣었어.
버섯은 안 줬어.
아니 나는 해갖고서 조금 주길래 그거는 고춧가루가 들어있던데?
그 사람마다 틀려. 거기다 뭐 간도 하고 가공도 하고 막 이래.
아, 음,
<clears throat> 내가 두 무대기에 있길래 먼저 집은 걸 이렇게 보더니, 아, 그건 아닌데 이걸 가지고 가세요 그러더라고.
음,
그 내용이 다른겨.
음, 음. 거의 한 3kg를 형수가 줬어. 청국장을.
응?
청국장을?
예,
얼마나 줬다고?
어우, 많이 줬네.
한 3kg를 줬어.
에이, 아유, 손도 커.
상추를 집에도 가져갔어?
그 혼자 뭐 어떻게 다 먹어.
그 냉동실 넣어놓으면 돼.
아니 그래갖고 소분해갖고
응. 아니, 냉동실에도 넣어놨어?
한 그래갖고선 냉동실에다 넣어놨지. 왜 시장에 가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해갖고서는 한 번 끓여 먹을 만치 해갖고선 팔잖아.
어, 어, 어.
근데 그렇게 소분해갖고서는 좀 주면은 받는 사람들이 훨씬 편할 텐데.
아이고, 씨.
그냥 손이 많이 가니까.
그래. 공짜로 얻어먹는데 그런 것까지 해주냐?
아니 아니. 거기는 형수는 그거 직접 팔잖아. 그거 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아.
어.
어, 그래서 수시로 다 불때더라고.
나도 해갖고 왔어. 어.
한 150g이나 뭐 해갖고서는 소포장을 해갖고서는 금방 할 수 있으면은 먹는 사람들이 편하지.
아니, 그게, 에휴, 그거는 소매상이 하는 거지.
그 저기 <coughs> 마트에도 그렇게 해서 팔어.
그러니까 소매상들이 그렇게 해서 팔지. 도매로 이건 받는 건데. 더군다나 올해 콩값도 비싼데 똑같이 받는 건데 10만 원.
음.
나는 요만하게 해줘서 줬어. 그래서 두 개씩 끓여야 돼.
어. 나는 거의 큰 팩에다가 해갖고서는 한 무더기 해갖고서는 그래갖고 내가 소분했지. 집사람은 직장 다른 데로 또 옮겼어.
음. 갈치야 이거.
음,
찢은 거 저거 상추쌈 싸 먹어.
음.
어디로?
중대병원.
병원에서 뭐 해?
거기 보면은 뭐야 의사들 수술방에 들어갈 때 입는 옷, 뭐 그다음에 베개 카바, 이불 카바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
응.
린넨으로 다 만드는 것들. 그런 것들 이제 수리해주는 방에.
아,
음.
그거 배우더니 그걸로 들어갔어?
거긴 뭐 해갖고서는 크게 어려운 거 아니 하는 거 아니고 그냥 직선 바퀴만 쭉쭉 하는 거니까 말아갖고.
그렇지. 응. 음.
야, 생활력은 엄청 강해.
뭐 이름표 갈아주고 뭐 그러는 거.
중대병원?
중대병원 흑석동에 있는 거.
그럼 집에서 어떻게 돼?
얼마 안 되지 뭐.
9호선 타고 가면은
얼마 안 돼?
갈아타는 거 없이 그냥 가는 거야.
얘가 상추도 싸먹어 너도.
아, 참 시절이 좋다. 응?
그러니까
한겨울에 세지 상추쌈을 싸고 앉았으니. <laughs> 참.
한 보따리
아, 그렇게 많이 줬어?
한 보따리를 줘가지고 나눠줬는데 리디미나 씨 반 주고 아가페 씨도 주고 이랬는데.
아이고.
네 아빠 생선 넣어서 싸잡셔. 이거는 저기야. 머리지 미 아빠?
토란.
토란 토란 토란이야 그거.
음.
네 아빠 김 좀 줘봐 일로. 저 가래떡 데워놓으니까 꺼내 먹어. 난 사과 작업해가지고서는 갔다 와야 되겠어.
사람이 청국장을 좋아하는구만.
저는 콩보다 들어가면 뭐든지 다 좋아요.
외할머니 이런 거 하실 때 항상 멸치 집어넣으셨잖아.
응.
국거리형 멸치. 그때가 90년도 중반쯤 해갖고서는 건대 앞에 가갖고선 저녁을 먹는데 그게 청국장 같은 이제 된장찌개 같은 그런 종류였거든. 식당에서 먹는데. 근데 그때 먹을 때 외할머니가 해주셨던 그 맛이 확 느껴지는 거야. 근데 그러고 나서 여지까지 그 맛을 한 번도 못 봤어. 후식 꺼내놨는데.
아, 그래?
갖다 놔야 돼. 여기 또 있어, 여보.
응?
갖다 놔.
그렇죠. 밥이 없나?
응? 아까 밥 또 해놓은 것도 있어.
아,
내가 해놓은 거.
강아지 주려고 저기 하나 말아놨어.
아니, 나 이거, 뭐, 찌개가 좀 남아서 마저 먹으려고 했더니,
저거 잡수요. 다 됐다고. 요새 밥량이 느나? 난 그것도 많다 그럴 줄 알고.
아니, 요걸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남기기가 좀 아까워가지고. 갈 때 이거 다 댕겨?
응. 꺼요, 꺼, 꺼. 빨간 거. 제로로 해놔, 제로로. 지금 5분인가 남았잖아.
안 돼.
아니, 그걸 그렇게, 아니야, 가만 놔. 응. 제로로 돌리는 거야, 이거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응?
응.
너도 하나 줘 가래떡?
아니야. 가래떡을 지금 오븐에다 하나 구웠는데 아주 말랑말랑하고 그냥 그 뭐랄까 아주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이네. 이게 마가목하고 뭐지?
마가목은 아니야. 홍화씨, 우슬,
와씨 구슬,
진눈이콩,
쥐눈이콩,
구기자.
기자. 난 사또님 보낸 그 마가목인 줄 알았더니.
그 김경태 씨도 올라갔어?
글쎄요.
올라갔겠지. 그 아주
<laughs>
두 사람이 아주 아연데.
리모컨은 어디다 놨노?
친구야, 내일부터는 요 아침바다를 그 중심으로 한번 글을 한번 선정해 볼게. 읽을만한 그 재미난 그 글들이 많이 보이는데? 내일은 하여간 아침바다 중에서 선정할 생각이니까 한번 기대 좀 해줘봐. 오늘 하여간 이렇게 귀중한 시간 함께 해줘서 고맙고 내일 좋은 글로 만나자고. 안녕!